언니는 지금 뭐 하고 있어?
나 부채 부칠 준비.
<laughs> 오늘 있으시면 충분한가요?
좀 남았어. 이거 우리가 산 것만 했어.
아.
아, 근데
오늘 우리가 먹을 고기. 등심.
얘는 왜 안 치고?
찍을 거야. 이거 뭐야?
응, 줘봐.
갈비살, 살치살, 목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새우살이라는 부위가 있는데.
오. 아, 맞다. 우리 새우, 새우.
아, 맞다. 우리 새우도 있다.
새우 주세요.
새우살이라고.
지금 뭐 굽나요?
등심.
<laughs>
저 여기 그릇이요.
이거 좋다, 근데 숯. 이거 판.
뭐 이거 샀어? 플라스틱?
어. <laughs>
언니 한 거야? 컨펌?
내가 이거 살 때 사면 예슬이한테 혼난다 이랬는데 지선이가 설거지하기 싫어하고 샀어. 그럼 내가 그래서 한 번 더 했어. 예슬이가 보면 싫어할걸? 이랬는데.
네, 싫어. 허브맛 솔트 어딨죠?
여기 있습니다. 마늘 양파 맛.
정정원.
얘 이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잘라야 돼. 그러니까 빨리 앉으라고.
잘라주세요.
가위 갖고 왔어? 여기 있죠. 사이다 드실 분. 저요. 좀만 더 있을게요. 일단 한 줄 찾겠습니다. 지금 좀.
젓가락 우리 꺼내왔지? 젓가락 숟가락.
아니, 두 개밖에 없어. 근데 우리 뭐에 찍어 먹는 거야?
그렇지, 저기.
그냥 생으로 먹는 거야?
아니, 와사비.
허브솔트. 아, 우리 와사비도 있구나.
아, 와사비 안 꺼내왔나?
없어!
소라는 갇혔다.
<laughs> 왜 다 안 나왔다고.
<laughs>
브라더 복.
맞아, 그거.
이거 진짜 존나 커. 복 받은.
이제 시원하겠다.
엄청 시원해. 야, 손이 얼겠어.
그 정도야?
깜짝 놀라.
진짜 시원해. 오, 손 차워.
이었어.
핸드폰에 관심 없어.
<laughs> 다 찍었어, 빨리.
우와, 깨끗하다.
그러다 떨어뜨려.
아 근데 저거 바로 사진 못 찍어.
아우라 글로. 우와.
저거 막 설정해야 돼가지고.
아니야, 그냥 그거 낚시하면 돼.
그래?
이렇게 돼 있어. 이어폰, 이게 그건가 보다.
화장실 갔다 오니까 또 먹네.
구성품. 그 뭐야, 무선이야?
또 들어가네. 그럼.
아니, 여기 선이 있는데? 낚였어.
그렇게 많이 먹지 않은 거야.
나무젓가락. 나무젓가락 하나 더 줘.
나무 이렇게 넣어서.
젓가락 새거 써야겠다, 좀 이따가.
새우다.
아니야. 나 이거 못하겠네.
그 사이에다 넣어. 고기 굽는 그 철망 사이에.
내가 해볼까? 어, 그럼 되겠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아니 대각선으로 들어. 대각선으로.
조심해.
오, 저 솔직히 다 죽었구나. 없네? 다 찼네.
빨리 넣어주세요.
아니야, 이거 잠깐 빼놔야 돼.
그래?
어, 설치해야 돼.
손 넣어서 토치해야 돼.
어.
그럼 이거 땅에 내려놓을까?
안 돼, 안 돼. 땅은 안 되지.
아니야.
저 고기를 치워버려.
여기다 잠깐 올려놔.
잠깐, 새우가 되게 예쁘다.
토치. 토치 주세요.
후치 어디? 아, 여기다.
옆에, 옆에.
이거랑 가스랑.
부탁 갔어요.
여기. 언니 한 바퀴 돌고 와. 저기 수영장 있어, 언니.
아, 진짜?
<laughs> 여기 풀장 있더라고.
수영 한 판 하고 올게.
어디가?
아니, 잡았나?
입질이 없나봐.
잡았나요?
그럼 사진 찍자. 그러니까 사진 찍자, 이제. 낚시하고 싶다.
할 줄 알아?
아니, 그냥 시골에서 몇 번? 근데 여기 되게 낚시도 잘 돼 있다, 언니. 그치?
잘 돼 있는 거야?
나쁘지 않은데?
여기다 물고기를 이렇게 풀어놓은 거지?
응.
왜요? 내가 널 찍어줄게.
자, 테이블에 앉자.
복숭아 물렁이야, 딱딱이야?
물렁이.
아. 얘를 안 데리고 가길 잘한 것 같아.
나도 딱딱이 좋은데 애들이 물렁이 샀어.
물렁이 먹기 힘들어.
야!
줄줄 새고 말이야.
아니,
깎아줘, 복숭아.
물렁이지.
있다.
한입거리로 만들면 되지.
아이쿠, 진짜 좋아.
언니, 복숭아 까줘.
<laughs> 피치피치하네.
누가 봐도 야, 여기 진짜 푸다.
봐봐.
응.
예슬아, 여기 봐봐.
물이 나오나?
끝났어요, 예슬?
내가 드디어 등록을 한다.
아싸.
뚜룬뚜룬 뚜룬뚜룬.
집이요.
지산.
저거 파랑색이죠?
아, 끝.
나야?
야.
아,
내 폐에 진짜 나 완전 풀 거 짱 많아.
없어. 끝.
됐어. 라면 끓이기 2차전이네요.
슉슉슉 슉슉슉 슉슉. 아, 두 개지?
오늘의 요리사 김예슬 씨.
안녕하세요. 오늘은 라면을 끓여볼 거예요. 라면은 신라면.
<laughs> 농심 신라면.
이거 이렇게 해줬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네. 신라면. 내가 유튜브 하면은 뭔지 알아? 안녕하세요, 예.
대박이다, 진짜 왜 저래?
왜 저러라니?
또 필요한 거 없겠지?
어?
아니, 있어. 나 이거 못 찾고 있어.
종이컵.
종이컵을 못 찾고 있어.
후레이크를 먼저 넣는 스타일이시군요.
육수 같이 올립니다.
나 다 넣었는데? 맞아.
나도요.
아니라
이거 앞접시 겸
겸 뭐, 또 뭐죠?
겸 뭐예요? <laughs> 앞접시 겸 뭐예요?
겸이에요?
이거는 음료 접시, 물 접시. 물 드실 분? 나밖에 없네.
맥주!
과자 먹을 사람?
그거 이따 먹자.
과자 너무 많아?
여기 과자 너무 많아. 들어가봐.
자, 그리고 소스 스프 하나는 반만 넣어줄 겁니다.
라면 투척. 왜냐면 우린 된장을 넣을 거기죠.
거기죠?
아, 하나만 넣어?
하나 반이요. 새우 어딨죠? 새우?
새우 넣어?
새우야! 새우야! 새우야!
새우 넣어주세요.
몇 개 넣어, 새우?
그거 다 넣습니다. 어차피 버릴 거잖아, 안 넣으면.
내일 아침에 먹어.
아.
내일 아침에 라면 안 끓여 먹나?
많아. 두 마리 남겨.
두 마리 넣어. 좀 5마리인데?
두 마리, 세 마리 남겨.
두 마리만 넣어, 그럼.
두 마리 넣어야겠다.
난 이 노래 들으면 약간 고래가 춤추는 그림 같은 거 생각나.
맞아, 맞아.
이거 어디서 들었지?
고래가 아니라
되게 독특하게 써시네요. 보통 사선으로 쓸지 않나요?
이렇게 썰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뭐 본인 스타일이죠.
가위 진 사람 마음이지 뭐.
맞아요.
왜, 눈 시려? 그럼.
재채기.
매운 냄새 때문에.
맛평가.
그?
맛평가 어때?
예.
맛있어.
난 열라면에 청양고춧가루까지 넣어 먹어.
소라는 요리 중. 다들 잠은 잘 자셨는지요?
예.
언니 왜 죽을라 그래?
라면 스프가 코로 들어왔어.
어제랑 똑같. <coughs>
나 어제 자는데 승아 코가 맵더라.
우리 끓이고 있을 때?
상황이라서.
순간 매웠어, 너무.
오늘의 라면 요리사도 예술이네.
왜냐면
소라는 고기를 굽고 있어요.
왜 내 과일 깎는 거는 안 했어? 내 과일 깎는 거는 안 넣었어?
어제 지선이가 과일 깎아줬어요.
맞아.
맞아.
아, 고기가 나온다.
향이 좋네요.
우와.
새우가 안 익었을 것 같은데요?
우리의 아침. 라면과 고기. 어제 먹다 남은 고기와 어제 먹다 남은
와, 쩐다. 와, 양파 진짜 잘 구웠다.
그지?
깻잎과 새우로 끓인 라면.
어.
왜 이렇게 진수성찬이야?
분리수거까지 잘하는. 지선이 아무것도 안 들었네.
아니, 어떡해.
<laughs>
종이가 여기냐?
그러냐?
와르르르르.
뭐야, 누가 이거 펜을 여기다 놔놨어. 누구야?
일스 누구야?
비닐, 비닐.
티타임과 함께 즐기는 솔언니의 뮤직 플레이. 예슬인 또 자요.
또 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주인공 등장할 때 나비 나오잖아.
아이처럼 자꾸 설레는 눈부신 그대가 보여요. 파도처럼 벅차.
가자. 차 지나간다.